팔월 삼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했지요. 아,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이러한 사람들과 또 한 부류는 뭡니까? 아니다. 온 우주 만물은 진화하였다. 이렇게 진화하였다. 창조되었다. 예. 성경은 분명히 선포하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우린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예. 그렇다면 어떻게 창조되었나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고, 이렇게 말씀으로 쭉 육 일간 이렇게 창조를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날 빛을 창조하셨고, 둘째 날은 궁창, 그래서 궁창 위에 물, 궁창 아래에 물, 물을 둘로 나뉘었죠. 예. 그리고 셋째 날은 땅, 그리고 식물, 식물. 넷째 날은 해, 달, 별들을 창조하셨죠. 다섯째 날은 물고기와 새들을 창조하셨지요. 자, 오늘 여섯째 날은 무엇을 창조하실까요? 바로 이 그 땅의 동물들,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십니다. 먼저 땅의 동물을 만드시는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볼까요? 이십사 절, 오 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땅의 동물들을 다양한 종류대로 만드셨지요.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마침내 이 하나님 창조의 하이라이트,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모든 여건, 모든 환경을 다 조성하신 그 완벽한 조성 뒤에 바로 이 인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 또 다른 피조물을 다스리라 라는 사명을 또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쭉 읽어보죠. 이십육 절부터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예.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우리의 먹을거리, 사람들에게 먹을거리까지도 아주 세밀히 챙기시는 것을 보-, 보게 되지요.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다른 모든 피조 세계를 다스리라 라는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먹을거리까지도 세밀히 챙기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일간의 창조 사역을 마치시죠? 그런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안식. 제칠 일째에 우리 하나님이 안식하셨다. 자, 이 절 삼 절. 자, 이 장 이 절 삼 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자, 이렇게 해서 육 일간의 창조사역, 칠 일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안식하셨다. 그날을 복되게 구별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이런 표현들이 있죠. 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나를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셨다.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육 일간의 창조 상황 중에 반복되는 표현이 뭐였습니까? 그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그러니까 말은 말같이, 소는 소같이, 고양이는 고양이같이, 그 종류대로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을 사람같이 하셨나요? 아니에요. 사람을 하나님같이. 사람은 구별되었어요. 예. 모든 피조물은 그 종류대로 그렇게 하셔놓고 우리 사람은 사람은 사람같이 이렇게 하지 않고 사람을 하나님같이, 하나님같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도록 만드셨다. 하나님의 속성을 닮도록 만드셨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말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도록, 하나님의 속성을 닮도록 만드셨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 하나님의 속성을 닮은 피조물 중에 피조물이다. 예. 주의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벽하게 닮은 존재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다. 예. 시작이라는 거예요. 시작. 창조는 하나님 성품에 그, 그 참여하는 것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러한 그 형상을 예, 그 닮기 위한 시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지속적으로 닮아가는데 그 시작이 바로 창조다, 창조. 우리 인간이 만들어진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 닮아가도록 만드셨다. 완벽하게 똑같은 상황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만들어진 존재이다. 말은 말같이, 소는 소같이, 고양이는 고양이같이, 그러나 사람이 사람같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은 하나님같이 만들어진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을 닮도록 만들어진 존재이다. 예, 완벽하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창조되었다 그랬나요? 아닙니다. 계속해서 닮아가는 겁니다. 계속해서 닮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출발부터 하나님께서 이토록 존귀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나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내가 만나는 가정에서 만나고 가정 밖에서 만나고 교회에서 만나고 교회 밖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나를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겨야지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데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면 되겠습니까? 또 내가 만나는 수많은 형제들을 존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를 존귀한 존재로 여기시니 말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존귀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존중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동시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은 우리를, 죄로 인해 영벌에 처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대신 죽어 주시기까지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 죽음의 자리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면서까지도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여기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존귀한 존재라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을 보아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토록 존귀한 우리 가족, 존귀한 우리 형제들, 존귀한 우리 성도들, 존귀한 내 주변의 많은 이들, 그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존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리고 사랑해야 돼요. 섬겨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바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이토록 존귀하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존귀한 존재로 대하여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늘, 늘 이 말씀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셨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의 통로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속성대로, 하나님의 성품을 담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이십팔 절을 보면은 번성하라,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을요? 자, 읽어보죠. 이십팔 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파괴하고 인간, 인간적 욕심을 채우라. 그래서 인간적인 어떤 정복을 하라는 그러한 뜻이 전혀 아닙니다. 무슨 뜻이라 그랬습니까? 샬롬을 이루라는 거예요. 평화를 이루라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와 샬롬을 이루어라. 그래서 하나님과의 샬롬, 모든 피조 세계와의 샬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바로 그것입니다. 잘 섬기라는 거예요. 잘 다스리라는 거예요. 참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우리에게 이런 사명을 주신 것은 달리 표현하면 뭐예요? 복의 근원으로 살아라. 축복의 통로로 살아라. 나만 복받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삶이 아니라 나 때문에 나의 형제가, 더 나아가서 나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피조 세계가 평화롭고 행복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네. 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하나님, 엄청난 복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라. 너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라. 나 자신이 잘되고 나 자신이 많은 것을 얻고 쌓고 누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 때문에 형제가, 나 때문에 모든 피조 세계가, 그렇죠? 내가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로 살아야 한다. 그때가, 그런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런 때에 내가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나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축복의 통로로 살고 있는가?
나는 복의 근원으로 살고 있는가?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먼저 주신 이 사명, 이 사명을 우리들이 꽉 붙잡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들을 이렇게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셨네요. 또한 우리들에게 축복의 통로로 복의 근원으로 살라 사명을 주셨네요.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명심하고 이 말씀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그리하여서 나 때문에 형제가 잘 되는, 나 때문에 피조 세계가 샬롬을 이루는, 그래서 나 자신이 행복한 그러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명심하고 꼭 이렇게 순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